안녕하세요. AI 놀이터입니다. 드디어 오픈에이아이에서 소라를 공개했습니다. 구 개월 전에 소라의 결과물들만 공개를 했었는데요. 굉장한 영상 퀄리티로 AI 영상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만큼의 결과물들을 공개했었습니다. 그 뒤로 구 개월 만에 유료 사용자들에게 우선 공개하였습니다. 이 CHAT GPT 플러스 사용자부터 현재 사용이 가능하고 프로의 경우에는 더 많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선 플러스 사용자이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가 있었고요. 오늘은 소라의 간단 사용법부터 해서 주요 기능까지 한 번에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소라 홈페이지에는 이렇게 많은 사용자들이 생성을 한 AI 영상 샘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좌측에서 Explore를 보시면 요 Recent 탭에서 이렇게 많은 사용자들이 생성한 영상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영상을 클릭을 하면은 이 영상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기반한 프롬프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함에 앞서서 우측 상단에 프로필을 클릭을 한 다음에 Video Tutorials를 누르면은 현재 공개된 소라의 주요 기능들에 대한 간단한 튜토리얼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많은 영상 샘플들을 이곳에서 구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라이브러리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본인이 만든 영상들을 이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하단을 보시면은 이렇게 프롬프트를 치는 칸이 있고 다양한 버튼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요 더하기 표시는 이미지 투 비디오 기능을 사용할 때처럼 레퍼런스 이미지를 첨부를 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프리셋 같은 경우는 요 Manage에 들어가시면은 본인이 만들고 싶은 영상에 대한 프롬프트를 프리셋으로 저장을 따로 해서 매우 쉽게 그 프롬프트를 선택을 해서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비율 같은 경우는 십육 대 구, 그리고 일 대 일, 그리고 세로형인 구 대 십육 비율 이 세 가지만을 지원을 하는 것 같고요. 영상의 해상도 같은 경우는 현재 저는 플러스 사용자이기 때문에 최대 칠백이십 피의 해상도까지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해상도의 영상을 생성할수록 더 많은 크레딧을 사용하기 때문에 테스트를 할 때는 사백팔십 피로 생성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영상의 길이 같은 경우도 플러스 사용자는 최대 십 초까지의 영상을 생성을 할 수가 있고 프로 사용자의 경우에만 최대 이십 초까지의 영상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번 만들 때 최소 한 개에서 최대 네 개까지 한 번에 생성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플러스 사용자이기 때문에 최대 두 개까지 만들 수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물음표는 영상을 생성을 했을 때 몇 개의 크레딧이 소모되는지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플러스 사용자의 경우에 매달 천 크레딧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곳에서 어느 정도의 크레딧이 사용되는지 확인을 하고 영상을 생성하셔야 됩니다. 이게 십 초 분량인 경우 꽤 많은 크레딧이 들기 때문에 저는 오 초 분량의 두 개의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스토리보드 같은 경우도 다른 영상 툴과는 굉장히 차별화된 그런 기능이었습니다. 만들고 싶은 이 오 초 분량의 영상 중에서 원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스토리보드를 넣으면은 그 부분에 해당하는 프롬프트나 레퍼런스 이미지를 입력을 하면은 각 부분마다 입력된 프롬프트나 이미지를 토대로 영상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영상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로는 구 개월 전에 소라 에이아이가 가장 처음에 결과물을 공개를 했었던 도쿄의 거리를 걷는 빨간 드레스의 여성을 똑같이 프롬프트로 작성을 해서 한번 영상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영상 생성하기를 누르면은 우측 상단에 현재 만들어지는 영상의 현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 생성 속도는 오 초 분량의 영상의 경우 일 분 내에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두 가지의 영상이 나왔는데요. 마우스를 올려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영상을 미리 볼 수가 있고 클릭을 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과물은 생각보다 덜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역동적인 걸음걸이도 묘사가 되지 않고, 그리고 이 두 번째 영상 같은 경우에도 다리가 이렇게 겹쳐서 나타나는 다소 좀 불완전한 그런 결과물들을 생성을 해주었습니다. 이게 플러스 사용자에서 그런지 프로 사용자의 경우에는 좀 다른 영상이 생성되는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소라뿐만 아니라 런웨이나 클링 에이아이 등 굉장히 다양한 영상 AI 툴이 나와 있는 시점에서 그닥 그렇게 차별점이 보이는 결과물은 개인적으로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한번 설원을 걷는 매머드를 프롬프트로 작성을 해준 다음에 칠백이십 피로 오 초 분량의 영상을 이번에는 한 개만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이럴 때 약 육십 개의 크레딧이 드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영상이 나왔는데요. 설원을 걷는 매머드 한 쌍의 모습이 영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영상은 생각보다 좋은 퀄리티로 생성이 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찍은 듯한 느낌의 카메라 무빙과 그리고 이 설원을 걷는 매머드가 정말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미세하게 흔들리는 이런 털의 표현까지 이 두 번째 영상은 사람이 아니어서 그런지 좀 더 사실적인 영상으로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영상까지 같이 생성을 해보았고, 이번에는 소라 에이아이의 주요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Recut 기능입니다. Recut 기능은 만들어진 영상에서 원하지 않는 부분을 잘라서 새로 영상을 뒷부분이나 앞부분에 생성을 시킬 수가 있고, 뿐만 아니라 영상에서 원하는 부분만을 자른 다음에 자유롭게 이동을 시켜서 비어진 공간에다가 새로운 AI 영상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비어진 부분에 프롬프트를 추가를 해서 이곳에서 또 원하는 프롬프트나 레퍼런스 이미지를 입력을 하면은 거기에 기반된 영상이 생성되게 됩니다. 현재 이 영상에는 매머드가 설원을 걷는 영상이 생성되었기 때문에 저는 이 뒷부분이 좀 궁금해서 이 앞부분을 조금 자른 다음에 영상 전체를 옮긴 다음에 뒷부분에 새로운 영상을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영상을 recut을 해서 만들어진 영상이 나왔는데요. 보면 제가 이 부분까지 영상을 사용을 했고 그 뒷부분을 다시 새로 생성한 영상입니다. 이렇게 맘모스가 계속해서 앞으로 걸어가는 그런 뒷부분의 영상이 자연스럽게 또 생성되었습니다. 여기 recut에서 이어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어져서 새로 생성한 영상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원래 한 영상이었던 것과 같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기능은 리믹스 기능입니다. 이 리믹스 기능은 이 만들어진 영상에서 바꾸고 싶은 부분을 바꿔주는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맘모스를 다른 동물로 바꿀 수도 있고 풍경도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저는 여기 아래 프롬프트로 눈 덮인 배경을 한번 용암지대로 바꿔달라고 하고 영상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과연 요 눈이 덮인 배경이 용암지대로 자연스럽게 바뀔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영상을 보면 용암지대라고 하기에는 좀 아쉽지만 요 배경의 설원이 완벽하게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뒤에 눈이 덮인 산도 확실히 바뀌고 바닥면도 눈이 하나도 없고 메마른 땅으로 변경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리믹스 기능은 영상에서 원하는 부분을 바꿀 때 사용을 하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은 blend 기능입니다. Blend 기능은 두 개의 영상을 교묘하게 섞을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방금 눈 덮인 설원을 걷는 매머드와 메마른 땅을 걷는 매머드 영상 두 개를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이때 아래를 보시면은 이런 곡선 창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요 위에 직선을 움직이면은 앞에 비디오가 어느 부분까지 나오게 하고 싶은지 그거를 조정해주는 직선이고, 요 아래 직선 같은 경우는 뒷부분의 영상이 어디부터 나올지를 정해주는 구간입니다. 이 곡선의 기울기에 따라서 앞이나 뒤에 영상 중에 어떤 영상에 좀 더 강조를 줄지 정도값을 나타내는 그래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기울기를 준 다음에 과연 요 메말라 있는 땅이 자연스럽게 눈 덮인 땅으로 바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나온 영상을 보면은 아까 제가 지정해줬던 그 blend의 기-, 그래프대로 영상 앞에는 이 갈라진 땅의 배경이었다면은 영상 뒷부분은 완벽하게 설원으로 바뀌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의 중간 부분이 끊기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이 바로 두 가지의 영상을 자연스럽게 섞는 blend 기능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루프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사람들이 만든 영상을 갖고 한번 루프 기능을 사용해 볼 건데요. 이렇게 바닷속에서 물고기들이 헤엄치는 영상을 한번 루프 기능을 사용을 해서 무한대로 이어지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루프 기능도 앞과 뒤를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어느 부분을 무한대로 반복을 시킬지 이렇게 지정을 해준 다음에 루프 버튼을 누르면 이제 결과물이 생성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무한대로 이어지는 루프 영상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잘라줬던 부분만 이렇게 연속적으로 카메라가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서 영상이 무한대로 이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루프 기능을 사용한다면 유튜브에 플레이리스트를 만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샘플로 사용할 수 있는 영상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텍스트 투 비디오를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이미지 투 비디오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곳에 저는 남성이 바다를 서핑하는 참고 이미지를 먼저 첨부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영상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나온 영상을 보면 이미지 한 장만 올려주었을 뿐인데 이렇게 남자가 무서운 파도를 서핑을 하는 영상이 완벽하게 생성이 되었습니다. 아무 프롬프트도 적어주지 않고 이미지만 올렸는데도 이 AI 영상이 제가 원하는 대로 생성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프롬프트 기반으로 영상을 만들기보다는 갖고 있는 레퍼런스 이미지가 있다면 이걸 이미지 투 비디오를 사용을 해서 만드는 게 원하는 방향으로 더 높은 퀄리티의 영상을 생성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오픈에이아이가 드디어 공개한 소라에 대해서 사용을 해 보았는데요. 자세한 크레딧 가격 정보는 이 공식 홈페이지의 가이드에 나와 있습니다. 영상의 해상도에 따라서 그리고 영상의 길이에 따라서 각기 다른 크레딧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이걸 참조해서 영상을 생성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던 소라 에이아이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직접 사용해본 결과로는 현재 굉장히 다양한 AI 툴들이 이미 나와 있었기 때문에 그 퀄리티적인 면으로서는 큰 차이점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다른 툴에는 없는 색다른 기능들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방향성이 더 기대가 되는 소라 에이아이였습니다. 아직은 아무래도 AI 영상 툴을 단일로만 사용을 하기에는 좀 아쉬움이 따르고 완벽하게 원하는 영상을 만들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다양한 툴들을 연동해서 사용을 하고 최대한 원하는 방향의 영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최근에 멤버십 영상을 순차적으로 공개를 할 예정인데요. 채널에서 다루면은 다소 지루해질 수 있는 딥한 AI tool 사용법이나 AI tool들을 서로 활용을 해서 최대한 유저가 원하는 방향의 영상을 생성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순차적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쓰리디 tool 사용법에 대해서도 다룰 예정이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을 하셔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앞으로 저는 더 유익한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